안녕하세요. 한약제제의 제조 방법 중 스프레이 드라이어의 원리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프레이 드라이어는 기본적으로 거대한 chamber, 농축액을 뿌려주는 atomizer, 열풍을 넣어주는 댐퍼, 건조 분말을 수집하는 사이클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한약재를 추출하고 농축한 농축액을 3, 4층 높이의 거대한 타워 상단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atomizer를 통하여 분당 약 10,000에서 15,000 RPM의 고속 회전에 의하여 매우 미세하게 분무를 합니다. 이때 동시에 건조한 열풍을 불어넣으면 농축액이 순간적으로 미세한 분말로 건조됩니다. 건조된 분말은 타워 하단에서 다시 기류를 타고 사이클론으로 수집됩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부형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으며 열에 의한 성분 변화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건조엑스 분말은 필요에 맞추어 세립제, 과립제, 정제 등 다양한 제형의 의약품으로 이용이 됩니다. 다음은 실제 한약제제 플랜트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프레이 드라이어 chamber는 4층 건물 높이 정도에 달합니다. 이 장면은 실제 atomizer가 고속으로 회전하면서 농축액을 분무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